자, 여러분, 이거 제임스터렐이라는 어, 맥문동 품종입니다. 아, 잎은 황금색이고요. 예, 굉장히 잎이 에, 크고요. 그 다음에 꽃도 특이하게 에, 이렇게 코브라처럼 표현합니다. 일반적인 그 맥문동보다는 꽃이 한 달 정도 빨리 피는 특징을 갖고 있고요. 그 다음에 마지막에 이제 이렇게 음, 이렇게 되는데 거기서 한두 개 이렇게 자라나오는 친구들도 있습니다. 어, 여기서 보면 어, 여기까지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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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 겨울에 어, 잎을 잘랐고요. 이 부분은 잎을 자르지 않은 친구들입니다. 그런데 보시면 잎을 자르지 않은 친구들이 훨씬 더 어, 크죠. 아, 그래서 맥문동은 굳이 봄에 잎을 잘라지 않아도 된다. 보기 싫지 않다면. 근데 그, 그렇게 보기 싫지 않거든요. 예, 그래. 요게 또, 어, 이쪽은, 음, 미세스터렐인데요. 여기도 마찬가지입니다. 어, 요만큼은 이파리 자른 거, 여기는 이파리 안 자른 거. 이파리 안 자른 게 꽃수도 많고 더 풍성하게 보입니다. 그래서 맥문동은 잎을 자르지 마시라 라고 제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요거는 미세스터렐, 황금색 미세스트렐이고요. 그 다음에 여기는, 어, 이 친구들은 교배하기 위해서 사이에 심어 놓은 건데, 에, 꽃 시기가 지금 안 맞습니다. 그죠? 이건 무스카리 종류입니다. 아, 맹문 릴리오표 무스카리 종류인데 이 친구는 흰색을 피는 친구라서 교배하려고 갖다 놨는데, 아, 꽃 저기 안 맞아 가지고, 어, 이렇게 교배가 될지 한번 내년에는 아니면 따로 그, 에, 우리 저 제임스트렐이나 그 미스트렐을, 어, 냉장고에 넣어서 보관해서 화기를 맞춰서 꽃피는 시간을 맞춰 가지고 교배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어쨌든, 어, 참, 음, 예쁜 친구들입니다. 예. 완전히 차이가 나죠. 이게 일반 맥문동이고, 어, 보세요. 그죠? 색깔이 확 차이 나죠. 이파리가. 예. 제임스 테렐과, 아, 미세스 테렐입니다. 맥문동의, 아, 황금색 맥문동의, 에, 대표, 또 맥문동 하면 대한민국이라는 어, 수식어가 따라올 수 있도록 준비되어 있는 친구들이 많이 있습니다. 예.